우와, 샌다, 샌다, 샌다.
안녕하세요. 호용누수탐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수구가 막혔을 때 누수가 되는 거, 요거를 보여드리고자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밑에 층 먼저 볼게요.
여기가
하수구는 특징이 물을 쓰면 내려온다. 이게 특징이에요. 입구에서도 떨어지고 있었고요. 안쪽에서도 떨어지고 있었어요.
위에 보실까요?
이게 이제 밑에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내 실내 안에 여기가 떨어진 고깃집이었고요. 그 다음에 입구 쪽에서도 여기가 떨어지고 있었었어요. 이렇게 여기는 이제 어떻게 됐냐면은 건물 소유주가 저를 섭외하신 게 아니고 식당 하시는 분이 저를 섭외하신 거예요. 장사를 못하니까요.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었고, 그래서 간단하게 도면을 보면요. 위에 집에 올라가 봤더니 여기 출입구 쪽에 바로 화장실이 있었고, 그 싱크대가 이쪽에 있었고, 방에 화장실이 이렇게 있었어요. 제가 요거만 표기를 한 거는 하수구가 이제 쓰는 데만 제가 표기를 한 거예요. 처음에는 하수구인지 몰랐죠. 그리고 들어가서 봤는데 화장실에는 전혀 이상이 없었고, 요거 화장실에도 이상이 없었고, 싱크대 바닥에 좀 그 바닥이 좀 지저분하더라고요. 나무였는데 좀 썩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싱크대를 보자고 이야기를 했고, 싱크대를 봤더니 처음에는 이게 물이 확 오지가 않고 시간이 좀 지나면은 물이 빠지는 형태더라고요. 역류하는 형태. 이 증상을 볼게요.
나오죠, 여기 보세요.
지금 물소리 들리시죠?
그죠? 이거 보이죠, 여기?
물소리가 이제 이렇게 들린다는 거는 그냥 물만 흘려보내는 거예요. 물을 담아서 보내는 게 아니고.
고발판다고요, 하수구가.
그 바닥에 공사했잖아요.
요거는 저희가 짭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그 어떻게 해야 돼요?
그쵸? 이거 뚫어야지 뭐.
어디가 막혔다는 거예요?
네, 여기서 지금
지금 눈에는 잘 보이지 않는데 여기를 좀 봐주세요.
우와, 샌다,
보이시죠? 그렇게 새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내시경 카메라를 넣어서 봤습니다. 내부를 봐야 되니까, 하수구 내부를 봐야 되니까요. 이제 요거는 이제 들어가는 초입, 배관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여기 초입이에요. 여기 내려가는 부분이고 이렇게 꺾어지는 거예요. 들어가서 딱 꺾이면 앞이 안 보입니다. 이게 배관이 이렇게 있으면 꽉 막혔다는 소리예요. 이거는 여기 지금 이제 메다도 나오죠. 메다도 나와요. 쑥쑥 들어갑니다. 물이 꽉 차 있어요. 그죠? 그만큼 구배가 좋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관이 물이 이렇게 잘 내려가야 되는데 역구배가 된 거죠. 내려가는 쪽이 좀 높은 거죠. 넓게 해가지고 뚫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종 테스트로 싱크대 물을 받아서 내려보는 거, 그거를 진행했어요.
뭐야.
물소리 들리시죠?
안 빠집니다. 안 올라와요. 안 올라와요, 안 올라와요.
구배가 안 좋은 거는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누수 탐지를 하면서 누수 원인을 찾아서 배관도 뚫어드렸어요. 하수구 막힌 것도 뚫어드리고 내려가는 것도 확인했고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호용 누수 탐지는 누수 탐지, 그 다음에 하수구막힘, 그 다음에 싱크대, 변기 막힘, 요거까지 같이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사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